온리원오브에서 어떤 이유로든 그냥 뭐 외모를 정돈한다든지
네. 네.
네.
뭐 그런 이유로 화장실을 가장 많이 가는 멤버 누구인가요?
아, 외모적으로 가장 화장실을 많이 가는 사람으로 뽑자면은 안
양치질을 한다든지.
네.
그래도 우리 밀씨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평소에도 굉장히 가글을 많이 합니다.
<laughs>
밥을 먹고도 가글, 그리고 뭐 보면서도 가글, 그리고 길 가면서도 가글 그럽니다.
어. 어. 어.
가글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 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온리원오브입니다.
온리원오브입니다. 아, 예. 몇 년 만인가요?
어, 진짜
오?
오.
왔어요.
대기실 릴토크 읽어주세요.
지금부터 대기실 릴토크를 시작합니다.
와우.
와우.
종이에 적힌 키워드 안에서 서로에게 인터뷰를 해주세요.
네.
최후의 1인에게 30초 분량의 자유로운 홍보 시간을 드립니다.
와우.
오. 오.
규칙이 있는데요.
네.
이건 나인 씨가 한번 읽어주세요.
주제 안에서 서로 다양한 질문을 하되 앞에서 이미 나온 질문을 할 경우 탈락입니다.
Oh my god.
집중을 잘 해야 된다 이 말이겠죠?
네.
질문자는 20초 안에 질문해야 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은 무조건 20초를 넘어야 합니다. 20초를 못 넘을 경우 탈락.
와. 오케이.
오.
네.
누구부터 할까요?
네. 준지가 뽑아봐.
네.
아, 제가 먼저 뽑아볼게요.
준지가 뽑아요, 준지. Let's go, 준지.
<laughs> 그냥 바로 앞에 있는 거 뽑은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온리원오브?
뭐야? 바로 이거 뽑.
우리가 아까 분명
지금 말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다 올려놓은 거 아니야?
시작 전에 그냥 연습 삼아서 온리원오브를 이렇게 나오면 이런 예시를
오, 저 다른 거 있다.
설명을 이렇게 하면 되죠.
했는데.
좀 더 열심히 연습할 걸.
네.
<laughs> 저쪽에서부터.
그럼 형 여기서부터 시작할까요?
그러면 온리원오브 내에서 약간 일찍 일어나는 순서 말해주세요.
일단 우리 방에서는 이제 유정이가 제일 가장 일찍 일어나고, 그다음에 이쪽 방에서는 리에가 가장 먼저 일찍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둘 중에선 제가 누가 먼저 일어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둘이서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주시면은
네.
네.
제가 순위를 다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위.
근데 진짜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 같긴 해.
네.
근데 맞아요. 항상 뭔가 이제 딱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맞아.
네.
딱 준비해 하려고 나오면 둘이 항상 마주쳐요.
그래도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니까 가위바위보를 하란 말이에요.
인터뷰 답변자가 얘기를 해야지.
아,
주위에서 다.
네, 제가 진행을 보겠습니다.
네, 진행해주세요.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네, 가위바위보.
네.
아, 네, 리에가 조금 더 일찍 일어나는 걸로, 부지런한 새가 된 걸로 하겠습니다.
네.
리에 1등, 그 다음에 유정 2등,
예.
2등.
나머지 다 꼴등입니다. 온리원오브에서 어떤 이유로든 그냥 뭐 외모를 정돈한다든지
네. 네.
네.
뭐 그런 이유로 화장실을 가장 많이 가는 멤버 누구인가요?
아, 외모적으로 가장 화장실을 많이 가는 사람으로 뽑자면은 안
양치질을 한다든지.
네.
그래도 우리 밀씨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평소에도 굉장히 가글을 많이 합니다.
<laughs>
밥을 먹고도 가글, 그리고 뭐 보면서도 가글, 그리고 길 가면서도 가글 그럽니다.
어. 어. 어.
가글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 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청결한 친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음.
네.
안 그래도 유정이 형,
아무래도 네.
음.
유정이 형, 칫솔질하는 거 장난 아니게 하더라고요.
어, 장난 아니네요.
<laughs> 진짜 와, 보기만 해도 진짜 시원할 정도예요.
네.
네, 아 진짜 리스펙합니다.
어마어마하거든요.
왜 칫솔질을요?
네, 온리원오브 내에서 이 사람은 꼭 내가 멋있게 입혀주고 싶다
네.
아, 옷을.
하는 사람.
옷을
스타일링을.
어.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네.
네, 저는 이 질문을 저한테 하신 분을 진짜 정말 멋있게 입혀주고 싶어요.
아, 쭌지?
우리 쭌지.
뭐야, 아니네?
의외인데?
왜냐면 쭌지가 피지컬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요.
굉장히 좋아서 무슨 옷이든 다 소화하는데 거기다 멋있는 옷을 입혀준다?
네.
그치.
<laughs> 뭐 이거는 뭐 네, 여기서 말할 수 없지만 그냥 뭐 화보 정도?
네.
그냥 어디 뭐 프랑스에 가서 이렇게 모델 워킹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간지가 철철 흘러 넘칠 것 같습니다.
어.
와, 와, 너무 감격스러워.
네.
<laughs> 눈물 흘리는데 진짜로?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네, 제일 식성이 좋은 멤버. 아니, 그러니까 나인님 피셜인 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쭌지 형이 가장 식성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준지를 위한 코너인가요?
<laughs> 그리고 예.
벌써 이관왕이에요.
근데 또 요즘 그 리에 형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둘이가 모여가지고 뭔가 먹방 컨텐츠를 하던 뭔가를 하면 되게 왜?
어.
이거 짜장면인가? 아, 아니네.
<laughs> 제가 지금 답변하고 있는데 예?
미안해요. Sweet해, sweet해. 아, 미안해요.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본인이 생각하는 온리원오브의 장점 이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장점 너무 많죠. 우선 첫 번째로 저희 온리원오브는 음악 맛집이고 또 수록곡 맛집, 타이틀곡 맛집이고요.
네. 네. 어. 어.
또 저희 온리원오브는 6명 모두가 정말 멋있고 예쁘고 아주 다채로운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정말 매력도 많고, 또 온리원오브 하면 또 퍼포먼스도 빠질 수 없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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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퍼포먼스도 그렇고 또 저희만의 케미와
Performing
어.
chemistry.
화합.
또 화합이 아주 잘 <laughs> 이루어져 있는 그룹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저희가 또 솔로 앨범, 솔로 프로젝트를 끝내고 1년 만에 단체곡으로 컴백을 했어요.
샤빠뚜비루바. 네. 네.
그러니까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등 주자. <laughs> 이거는 뭐 1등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 또
일단 마지막이 있기 때문에
네.
질문 한번 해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온리원오브 중에서 약간 리에 형이 <laughs> 옷을 약간 좀 예쁘게 입잖아요.
아니요?
<laughs> 잘 돌려서, 잘 돌려서
이거 뭐 디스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요.
약간 제일 이 멤버가 옷을 제일 잘 입는다 하는 멤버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저는 근데 아 이게 너무 약간 치켜 세워주는 것 같아서 안 하고 싶은데
네. 네.
이럴 때 시켜서
나.
근데 저는 그래도 규빈 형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예전에 규빈 형이 입었을 때는 규빈 형이 약간 그런 우주인 패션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좀
그렇죠.
네.
예술적인 거?
이해할 수 없는.
약간 긍정적이면 좀 예술적이고 약간 좀 안 좋게 말하면 좀 난해한?
그렇죠.
근데 예전에 좀 난해한 느낌이 좀 강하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그 난해한 느낌을 많이 덜어내고 딱 요즘 딱 잘 입는 것 같아요.
댄디하게.
아, 그래요?
네.
그럼 이제 다 끝났으니까
네.
네.
투표를 한번 해볼까요?
네.
누가 1등이 될지.
네.
네.
하나, 둘, 셋.
나는 성호 형 죽였어.
난 준지.
난 성호 형.
나는 준지.
리에 씨가 1등을 차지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나 성호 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리원오브의 리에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1년 만에 완전체로 컴백했습니다. 바로 앨범명 서울 컬렉션의 타이틀곡 서울 드리프트. 아주 강렬하고 락적인 요소가 강하고 아주 저희만의 퍼포먼스와 파워풀한 매력을 느낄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완전체를 준비하기 전에 언더그라운드 아이돌 시리즈라 해가지고 개개인의 솔로가 나왔습니다. 이제 옆에서 Begin, Beyond, Beat, Be Mine, Be Free, Because까지. Because 많이 들어주세요. 가끔 세상이 텅 빈 듯이 느껴져. 여덟, 포트.
Oh my God,
<laughs> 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의 엄청난 행복 기대해 주세요. 아이돌이 사랑하는 STATV!
안녕.
So Drift!